오늘은 문래창작촌 삼겹살의 지존인 솥돈을 소개하려 한다. 이제 이해했다. 왜 이곳이 사람들이 줄 서 있는지. 사실 예전엔 그냥 그런 고깃집이 오픈했구나 생각했는데 내가 잘못 생각했다. 외관은 단순하다. 솥삼겹살이 이곳에서는 유일하지 않을까 싶다. 솥삼겹살 14,000원이고 솥목살도 동일한 14,000원이다. 어마무시한 솥, 이게 여기 인기의 비결일 듯하다. 이 솥뚜껑은 정말 어마어마하다. 김치는 전라도에서 어머니의 손맛으로 담근 김치와 깻잎은 숨이 넘어갈 정도로 맛있게 생겼다. 된장국은 나름 괜찮았다. 미나리를 안 좋아하는 사람은 안 먹을 수 있겠지만 먹어보면 한번 돼지기름에 숨이 죽은 미나리는 안 먹는 게 이상할 정도. 삼겹살은 정말 두꺼웠고 식감도 좋았다. 10일을 숙성시키니 그 맛이 정말 괜찮다. 생고기도 10일을 숙성을 시키면 육질이 부드러워진다. 바로 잡으면 사후경직이라 딱딱하지만 숙성하면 다르다. 비주얼 장난 아니다. 완전히 인스타감이야, 인스타. 이 김치가 특제 어머니표 김치란다. 김치는 나무랄 곳이 없는 깔끔 그 자체였다. 미나리 삼겹살이 또 식감이 기가 막히다. 나중에 또 올 문래창작촌의 그곳. 이상 맛잘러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
시키는 대로 다 할게. 어? 내가 뭐든지 할게. 이렇게 싹싹 빌게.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. 어?